캄브리아기라고 불리는 시기에 현존하는 동물들의 원형들이 등장했습니다. 그중 척추동물의 경우에는 신경세포들이 동물의 등 쪽에 집중되어 끈의 형태를 하게 되고 점차 머리에 신경세포가 집중되는 대뇌화 과정을 거쳐 뇌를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머리에는 시각, 청각, 후각과 같은 대부분의 주요 감각들이 집중되어 있고 뇌가 머리에 위치함으로써 감각기관을 통해 들어오는 여러가지 유용한 정보들을 받아들이고 의사결정을 내리는데 빠르고 적절하게 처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바로 뇌가 머리에 있게 된 이유입니다. 하지만 모든 동물의 신경계가 척추동물처럼 중앙집권형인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절지동물이나 연체동물의 신경계는 여러 개의 신경세포가 뭉쳐있는 구조인 다수의 신경절과 그것을 연결하는 신경섬유 또는 신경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신경계가 위치하는 장소에 따라서 필요한 의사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신경계가 다리에 위치하면 그 부분의 의사결정을 다리에서 바로 내리는 것입니다. 즉 무척추 동물의 신경계는 지방 분권형인 것이죠.